여러분 안녕하세요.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. 광주의 경제 부동산 아파트 소식들 좀 빠르게 전달을 해드릴 텐데요. 어, 일단 뭐 청년, 어, 무주택 서민들 신혼부부 이 공공임대주택 예, 새롭게 들어서는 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천삼십 가구 위치가 이제 첨단 삼지구, 광주의 첨단 삼지구 에이아이 산업 거점으로 알려진 곳이죠. 근데 이 위치가 이 장성인지 어, 이 광주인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아무튼 천삼십 가구 선택형 공공주택 리츠 사업 설계 공모 어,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. 이 광주도시공사가 정일 엔지니어링 그리고 광주 업체인데 지디 건축자 사무소와 삼십구억 원의 설, 설계권 업체를 선정을 했습니다. 아, 이 첨단 삼지구는 지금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파이브 블록 민간 아파트 힐스테이트 제일 풍경채, 아, 이 아파트가 지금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. 내년 시월 입주인데 어, 에이 포 블록에 육 년 임대 분양 전환이 가능한 선택형 방식의 공공임대 오십구 제곱미터가 백구십사 세대, 팔십사 제곱미터, 어, 이 삼십사 평형이죠. 팔백삼십육 가구가 들어섭니다. 어, 내년 삼월 사업 승인을 하고요. 이천이십칠 년 착공을 한다고 합니다. 아마 준공까지는 이천삼십 년 예상이 됩니다. 현재 나온 이런 상황들인데 정확한 위치라든가, 어, 이 건설사가 어디가 되는지 뭐 후속 내용들은 새로 들어온 대로 어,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